저 녹화 방금 껐다 켰는데, 저 녹화 껐다 켰는데 박을 뻔했는데, 아니다. 너무 한 번 박나? 신기로 처음 달리는 애는 안 박으니까 뭐. 아유, 아까도 말렙 찍으려 했는데 돈이 부족. 민트 초코맛 쿠키가 없어서 돈 벌려면 그거 뭐지? 예, 무슨 치즈맛 아닌가? 어? 뭐지? 안 한지 너무네. 치즈맛 맞겠지? 무슨 파티 초대. 자력 있었는데 아깝다. 아, 자력이란다. 빠밤빠밤빰 빠라람빰. 원래 이 선달로 한 1억 찍고 나서 해야 되는데 1억은 한 1억 2천 정도. 한 그 정도 나서 가야. <coughs> 아, 예전엔 막 이거 하려고 일부러 받기도 하고 했는데 이젠 저희 근데 이 5분 브레이크 저도 6등을 아, 진짜 근데 솔직히 렉이었음. 근데 진심 렉. 근데 진짜 한번 하려 하니까 갑자기 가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폰이 약간 멈춘 거여서, 아, 진짜 안 멈췄으면 타이밍 맞았는데, 5등은 못 가려나? 아니, 왜 자꾸 느려졌다 빨라졌다. 아니면, 뭐가 아니면 계속 느린 속도로 있던가. 어디 저 솔직히 시계탑 내부는 안 어려운데 여기 어렵네. 여기하고 그 마지막.
아, 근데 두 배라면 A급이 하나 써. 아니, 그거 뭐, A급인가 확인하려고 너무 의식적으로. 아, 뭔데, 진짜. 아, 이번 건 내가 못함. 방금 부딪힌 건. 아, 3개밖에 못 먹었네. 뭐, 5개, 키위 맛은 몇 개 먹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확 차이 나는데. 아! 아, 진짜. 아, 4등밖에 안 돼? 와, 이거 진짜. 안 돼. 망했다. 아니, 아, 1억 6천밖에 안 돼. 오, 백통추. 그리고 COL. 뭐지? 두 개 다 모아야 돼? 그러니까 25. 보물복귀권 한 개를 주신다는 말씀이네. 얼음 파도탑을 가야 되겠다. 훔치면 뭐지? 원코인 25개? 잠깐만. 몰라, 해봐. 할 수 있는 도전과제겠지. 하고 이걸 그 열쇠 얻으니까 2단계 두 개 다 클리어하고. 이 시간이 되겠지? 빠람빠라람빠. 너무 느려. 빠람빠람. 근데 유튜브에서 쿠키런 걸 보면 막 정신없요. 근데 왕관만 다 먹어도 되겠지? 근데 여기 왕관하다. 얼음 이거 돈 벌 때 3단계. 아, 무서워. 2단 점프 하겠네. 빠라바람빠 빠라바라. 근데 이거 뭔 노래지? 근데 쿠키런 같은 게임을 할 때는 브금이 필요 없어서 좋은 점도 있죠. 5개만 더. 개만 더. 나도